3의 배수는 누구누구냐?
6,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두 가지 경우의 수. 이거 뭐 중학교 1학년 거니까. 됐죠? 그 다음에 1에서부터 15까지 나오는 공 중에서 12의 약수가 공이 나오는 경우에서 12의 약수는 뭐뭐냐?
1, 2, 3, 4, 6, 12.
1, 2, 3, 4, 6,
몇 개냐?
6개.
6개. 2번 12의 약수는 6가지가 되겠습니다. 뭐 이 정도만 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됐죠? 자, 2번으로 넘어갈게요. 2번. 2번에서 뭐라고 했냐면 티셔츠 4종류가 있고 티셔츠가 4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웨터가 6종류가 있는데 이거 문제 잘 읽으셔야 됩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윗옷 한 종류를 고른다 그랬지? 맞아? 이 두 개가 다 윗옷이지. 이거 중에서 한 종류를 고르는 거니까 몇 가지 선택권이 있을까? 10가지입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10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문제를 끝까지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번엔 또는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봅시다. 또는. 문제 1번. 1에서부터 25까지 자연수 중에서 1에서부터 25까지 자연수 중에서 문제에서가 4의 배수. 가운데 뭐라 적혔어? 또는 몇의 배수?
7,
7의 배수. 좋습니다. 또는이니까 4의 배수가 뭐뭐뭐 있지?
8, 12,
4, 8, 11,
그렇지. 그러니까 25까지니까 몇 개냐? 4, 6에 24.
24,
이거 6가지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하나 더. 7의 배수가 뭐 있지? 7, 3,
21.
7, 3, 21. 그러니까 3가지가 있겠지. 맞아? 근데 조심할 건, 자, 이 두 가지를 합쳐서 9가지다 라고 하면은 안 됩니다. 왜? 둘이 겹쳐진 게 있으면 그건 빼야겠죠. 7의 배수 중에서 4의 배수가 되는 게 있나? 없지. 다행히 없으니까 그냥 둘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맞죠? 나머지 거.
칠판 이거나 한번 풀어봅시다. 자, 갑니다. 100원짜리 동전이 4개, 50원짜리도 4개, 10원짜리가 4개가 있어. 320원을 지불하는 경우수를 구하라겠죠? 이런 거 좀 연습하셔야 됩니다. 맞아? 선생님 이렇게 할게. 320원을 예를 들어 볼게. 이렇게 3, 0, 2. 무슨 뜻일까? 그렇지. 100원짜리는 3개, 50원짜리는 0개, 10원짜리는 2개. 이렇게 표현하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문제를 파악할 수 있다는 거야. 맞지? 이번에는 얘를 2개를 줄여주고 50원짜리를 2개를 올려주면 300원이 되겠지? 결론은 얘는 이 끝에 있는 건 언제나 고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계속 2로. 맞지? 그 다음에 또 몇 개가 되겠까? 2, 4, 아, 1이지? 1, 4, 2가 되겠지. 이해되십니까? 방법이 몇 가지 나온다? 세 가지가 나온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뒤로 넘겨서 풀어보세요. 야, 왜 얘기가 나오냐, 자꾸. 쉿. 자, 칠판. 이제 끝. 한 장 넘기세요. 아, 한 장 넘길 필요 없다. 그냥 곱의 법칙, 그 옆으로 갈게. 곱의 법칙. 자, 곱의 법칙에서는 얘들아, 제일 중요한 말이 있죠? 여기. 그리고라는 뜻에다가 꼭 중요합니다. 그리고라고도 하고, 뭐, 이고라고도 하고, and라는 표현도 씁니다. 뭐, 표현이 뭐든 상관없이 어쨌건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clears throat> 선생님 봐봐. 뭐라고 설명할게? 선생님이, 자, 봐봐. 마트에 가서, 됐어? 마트에 가서 두부를 사서, 됐지? 두부를 사서 집으로 와서 뭐, 집에 가족한테 전달할 거야. 맞아? 그럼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두부만 사면 방금 말한 거가 종료가 되니? 아니지. 그치? 반드시 누군가한테 줘야지. 그러면 다시 반대로 생각하면 곱의 법칙 그리고 이고 and는 끝까지 가야 된다는 거야. 앞에 거가 진행이 되면서 뒤에 것도 진행이 돼야 돼. 이해가? 자, 그래서 문제를 봤습니다. 10의 자리 숫자가 4의 배수 2고, 여기가 제일 중요한 말이죠. 맞지? 그러면서 1의 자리 숫자가 뭐가 돼야 돼? 홀수가 돼야 돼. 그럼 한번 해볼게. 이렇게 두 자리를 놓을게. 두 자리를 놓을게. 맞지? 한번 해볼게.
첫 번째 자리는 10의 자리가 4의 배수니까 4를 고정을 시킬게. 이렇게 4를 고정. 됐지? 그 다음에 홀수가 나오는 건 뭐 있지? 불러볼래?
1, 3, 5, 7, 9,
맞아. 1, 3, 5, 7, 9. 41, 43, 45, 47, 49. 맞지? 그 다음에 또 여기가 몇이 될 수가 있지?
8,
8. 그리고 다시 또 여기 똑같이 5개가 나오겠지. 그러면 5가지, 5가지니까 총 몇 가지가 되겠다?
10가지.
10가지가 되겠다. 자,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맨날 이렇게 한 번에 계속 쓰기가 불편해, 안 불편해?
불편해.
불편하지. 그래서 이 곱의 법칙, 다시 말하면 그리고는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하나, 둘. 됐습니까? 첫 번째, 여기에 들어갈 가지수가 몇 가지일까?
2,
2, 4하고 8. 두 가지. 됐어? 여기에 들어갈 수는 몇 가지일까?
5,
5, 5가지. 맞지? 둘이 연속이 된다는 거잖아. 그지? 끝나야 되니까. 둘이 어떻게 한다?
곱해.
곱해야 된다. 이건 이제 중학교 때 배웠던 겁니다. 이렇게 해서 10가지. 이게 바로 곱의 법칙이다. 이해갔죠?
네.
그래서 또는이냐 곱의 법칙이냐를 이해하는 건 되게 중요한 겁니다. 맞죠? 하나 더 해봅시다. 응? A 플러스 B가 아니네. 잘 보세요. 만들어지는 전개식에서 모든 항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물어보는 거야. 근데 내용이 똑같습니다. 얘가 한 번, 한 번 이렇게 가는 거 맞겠지? 맞아? 맞지? 이렇게 해서 몇 가지가 생겨?
네 가지.
네 가지. 또 여기서도 몇 가지 생겨? 네 가지. 둘 더하면?
여덟.
그렇지. 그렇게 되지만 그냥 얘가 선택권이 몇 개야 지금?
개, 4개.
두 개. 여기는 둘이 곱했을 때 8가지가 생긴다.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해 갔어요?
네.
네, 아주 쉽게 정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130쪽을 다시 넘기시면 약수의 개수, 여러분들 이제 중학교 1학년 때 또 다시 배웠던 약수의 개수를 한번 봅시다. 약수의 개수. 여러분들 약수의 개수 구할 줄 알죠? 이거 소인수 분해하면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봐봐. 36의 양의 약수를 구하시오. 36을 그럼 소인수 분해 해야겠죠. 그죠? 36 소인수 분해 하세요. 36 소인수 분해 하면은 2, 18, 2, 9, 3의 제곱이네. 그러면 2의 제곱에 곱하기 3의 제곱. 괜찮습니까? 기억나나 모르겠다. 자, 간다. 이게 지금 곱의 법칙이니까 얘가 될 수 있는 거는 뭐뭐뭐지? 얘 약수.
2,
몇 개야? 2의 제곱의 약수.
1,
3개지, 3개? 1, 2, 4, 3개. 얘의 약수는?
1, 3, 3의 제곱 4의 제곱.
선생님, 그래서 제곱 아니에요?
이거 제곱이다. 오케이? 자, 몇 개야? 3개. 곱하기 3. 정답은 9개가 나온다. 기억하시죠?
네.
네, 그래서 지수, 소인수 분해한 다음에 지수에다가 하나씩을 더해서 곱하시면 개수가 나온다. 이렇게 표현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죠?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으니까. 자, 이제 131쪽에 지폐로 넘어갈게요. 지폐. 지폐 지불의 수. 이거는 시험에 나올 겁니다. 지불의 지배 개수. 자, 예제 문제를 풀게요. 예제 문제가 뭐였냐면 500원짜리 동전이 4개. 그 다음에 1000원짜리 지폐가 한 개. 1000원짜리 지폐가 한 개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지불 방법의 수, 지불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여기서 좀 조심해야 하는 게 뭐냐면 단, 이거 안 읽으면 큰일 납니다. 단, 뭐라 적혀 있어?
0,
영원은 되지 않는다. 영원은 되지 않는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한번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아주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 아, 여기서 손에도 잠깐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 지불 방법의 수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이게 좀 조심해야 돼. 1,000원을 지불할 건데 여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1,000원 한 장이요.
그치? 한 장으로 할 거냐, 500원짜리를 두 개를 할 거냐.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지. 이해됐죠? 그 다음에 1,500원도 마찬가지야. 500원짜리 세 개를 할 거냐, 1,000원짜리 하나랑 500원짜리 하나를 할 거냐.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지불 방법의 수를 구할 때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봐봐. 이런 것만 조심하면 돼. 같은 1,000원을 두 가지 방법으로 제시할 수가 있지. 이때는 이 느낌으로 문제를 푸시면 좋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아니다. 500원짜리가 4개가 있으니까 500원짜리가 사용되는 방법을 생각하면 돼. 어떻게 하냐면 하나도 사용이 안 될 수도 있겠지.
네.
하나만 사용될 수도 있겠지. 두 개가 사용될 수도 있고 세 개가 사용될 수도 있고 네 개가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맞지? 마찬가지야. 1,000원짜리 지폐도 하나도 안 사용될 수도 있겠지. 또는 하나만 사용될 수 있겠지. 자, 이렇게 해서 둘을 얘가 일부 또는 전부니까 둘을 바로 곱한다고 생각하면 돼. 방법을. 몇 가지입니까 이게?
10가지.
5가지 곱하기 2, 5 곱하기 2가 되겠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10가지라고 쓰면 안 됩니다. 뭐 때문에?
영원한.
0원은 00이 사용되면 안 되니까 빼기 2를 해야겠지.
네.
정답은 9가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이게 바로 지불 방법의 수입니다. 뭐라고? 오케이, 지불 방법의 수. 그러면 한 단 넘겨보시면 지불 금액의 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봅시다. 지불 금액. 지불 금액은 여기다 적어줄게. 똑같이. 똑같은 말이니까 지불 금액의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잘 봐. 단 0원은 안 돼 또. 됐습니까? 0원은 안 됩니다. 지불 금액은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차이만 하면 돼요. 1,000원을 지불할 건데. 됐지? 이때는 두 가지가 되니 한 가지가 되니?
한 가지.
한 가지만 되는 겁니다. 왜냐면 그냥 지불 금액 1,000원만 지불하면 되는 거니까. 맞아? 그러면 지불 금액은 잘 들어. 최소 단위로 단위의 금액으로 변환을 하시면 됩니다. 최소 금액의 단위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봐봐. 얘 금액이 지금 500원짜리 두 개로 변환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의 총 금액이 얼마가 되는 거야?
한
3,000원이 되는 거지. 맞아? 그러면 3,000원이 단위, 최소 단위가 지금 500원짜리 단위지. 그러니까 500원으로 이야기한다면 500, 1000, 1500, 2000 이렇게 최소 단위 맞지? 그럼 몇 가지가 가능하다는 거야?
6가지.
6가지지. 그 중에서도 5, 6에 30이니까, 그치? 맞지? 그러니까 지불 금액의 수는 몇 가지가 됐다? 6가지가 되겠지. 선생님 여기서는 왜 하나 안 뺍니까? 5, 6에 30. 맞아? 0원은 이미 제거가 되어 있지. 이해 갔어요? 그래서 지불 방법의 수와 지불 금액의 수는 약간 이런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1,000원을 지불하는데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더라. 그러면 이렇게 곱해서 가는 거고, 지불 금액을 봤더니 이건 한 가지로 표현이 가능하더라. 그러면 최소 단위, 그러니까 총 금액에서 최소 단위로 문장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맞아? 이 두 개만 확실하게 구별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계셨죠? 여러분들은 16번에 1번도 풀어보시고 15번이냐면 자, x, y, z가 자연수일 때 이거에 해당하는 순서쌍, 다시 말하면 몇 가지 경우를 갖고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건 일일이 다 해볼 수밖에 없어. 근데 힌트를 주자면 제일 크게 되는 숫자를 찾으면 편해. 제일 크게 되는 숫자 누구죠? 얘가 제일 크게 되는 숫자 맞니? 얘를 기준으로 잡으면 좀 편해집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 근데 글씨를 잘 써야 돼. Z가 1일 때 그러면 1이니까 3이니까 넘기니까 몇이 되는 거야? X 플러스 2y는 몇이 되는 거야?
7,
7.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x하고 y가 될 수 있는 것을 잡을 건데, 맞아? 이때도 이게 더 크지? 맞아? 얘를 먼저 설정하고 얘를 찾는 게 더 편합니다. 맞아? 그렇게 되지만 뭐 얘를 먼저 해보자. Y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몇이 되냐? 얘가 5.
5,
얘가 2가 되면 3.
3,
얘가 3이 되면 1.
1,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1, 5, 1, 1, 3, 2, 1, 1, 3 이런 식으로. 됐죠? 그래서 세 가지 찾았습니다. 이번엔 Z가 몇일 때? 2일 때를 찾아보는 거죠. 그럼 여기다 2 집어넣으니까 6이니까 몇이 돼야 돼? X 플러스 2y는 4.
4,
이번에도 얘가 고정을 시키잖아. 1을 이렇게 큰 거부터. 이해 갔지? 그럼 여기 몇 나와야 돼?
2,
여기는 2면 0.
0, 0,
근데 0 돼, 안 돼? 안 돼. 이거는 필요 없어. 그러니까 이거 몇 가지야? 한 가지. 이번엔 Z가 3일 때. 이해가 돼? 돼요?
1.
3이면 몇이냐? 9. 안 되는 거네? 그럼 총 몇 가지가 가능하다?
네 가지.
네 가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숫자는 네 가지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 갔죠? 적으세요. 이렇게 하나하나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단한 이야기는 아니니까. 그래서 문제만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읽고 문제를 푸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맞죠? 가장 많이 인접한 얘부터 하나씩 칠해가면 됩니다. 맞지? 자, 아무것도 색칠이 되지 않았어. 자, 총 몇 가지 색이 있냐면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맞아? 여기서 얘가 선택할 수 있는 색까지는 몇 가지일까? 아무것도 색칠이 안 돼 있으니까 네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겠지. 그러면 색칠이 됐어. 됐지? 그러면 얘는 얘만 피하면 되겠지. 몇 가지 선택권이 있어? 세 가지. 두 개 색칠됐으니까 얘는 몇 가지 선택권이 있어?
두 가지.
그 다음에 얘는 얘네 둘만 피하면 되는 거지. 몇 가지 선택권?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왜냐면 인접한 애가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맞아? 그럼 4 곱하면 몇입니까? 4, 3, 2, 2. 4, 4, 16에다가 3 곱하면 몇이야? 48. 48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접한 거는 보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것은 그냥 4, 3, 3, 3으로 가면 끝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다 색칠하는 게 4, 여기만 피하면 되니까 3, 여기만 피하면 되는 거니까 다시 3, 여기만 피하면 되는 거니까 3, 4, 3, 3. 됐죠? 이해 가시죠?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이해 갔지? 네. 쭉 넘겨서 순열과 조합으로 갑니다. 순열과 조합. 순열은 되게 간단해. 순열에 대한 설명을 잘 모르는 친구도 있는데, 봐봐. 순열. 더해. 더해. 10시까지 갈 거야.
일단은 일단은 그 채점 있고요.
어? 채점까지 다 하고 다 해.
그 보라색은 원래 한 바퀴 돈 다음에 파란색까지 집에서 한번 보고
아니야, 지금 다 끝내. 해.
알았어요. 뒤 시간 없어요.
어디가?
저요?
어. 시끄러워. 빨리 앉아서 해. 뭐? 아, 시끄러워서 수업하니까 빨리 앉아. 너한테 따로 숙제 내야 돼. 자, 순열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n개를 택하여서 일렬로 나열하는 것을 순열이라고 합니다. 라고 물어봤어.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가볍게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두 명의, 두 명. 그냥 이렇게 합니다. 4명 중에서 반장과 부반장을 뽑는 것. 4명 중에서 반장과 부반장을 뽑는 것. 그걸 우리는 보통 순열이라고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A, B, C, D가 있단 말이지. 됐죠? 학생이 A, B, C, D가 있어. 자, A가 먼저 뽑히고 B가 뽑힌 거하고 B가 뽑히고 A가 뽑힌 거 있지. 이거는 같은 경우냐 다른 경우냐? 다른 경우가. 왜냐면 자격이 다르니까. 자격이 다르다는 것이 바로 순열이라고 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격이 다른 것은 순열이다. 이해 가셨습니까? 이해 가셨습니까? 괜찮죠? 그래서 자격이 두 개가 있다면 첫 번째 4명 중에서 한 명을 뽑는 거니까 네 가지 선택권이 있겠지. 그리고 한 명이 뽑혔으니까 그 다음 몇 명 중에 한 명 뽑아. 오케이. 이것이 지금 순열입니다. 4, 3, 12. 이해 갔죠? 또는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N, P, R. 좀 고급지게. N, P, R. 됐습니까? N, P, R. 어떻게 표현하는 거냐면 이거는 N-R factorial에 그 다음에 n팩. 이게 무슨 뜻인가만 알려줄게. 이 느낌표처럼 생긴 건 무슨 뜻이냐면은, 자, 잘 들어. 3팩 이 뜻은 3 곱하기 2 곱하기 1 이 뜻이야. 5 factorial, 5 factorial이라는 뜻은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을 말하는 거야. 이해 가시죠? 3 factorial, 5 factorial. 그럼 이것도 한번 해볼까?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전체가 몇 명 있어? N은 총 몇 명을 말하는 거야? 몇 명이야? 4명 중에서 몇 명을 뽑아라? 2명을 뽑아라. 그럼 이 계산대로 그대로 한번 해볼까? 몇 빼기 몇? 오케이. 4 빼기 2 factorial에다가 몇 팩? 4팩을 잡아줘라. 그러면 여기는 2팩이니까 2 곱하기 1이 되겠죠? 맞지? 이건 4팩이니까 4, 3, 2, 1이 되겠죠? 약분 뭐만 남아? 12, 4, 3, 12. 이것이 바로 순열이었다. 어려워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조합을 갑니다. 바로. 그럼 조합의 뜻은 뭘까? 4명의 선택권이 있는데 또 똑같아. 4명 중에서 이번엔 당번을 2명을 뽑는 게 조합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때는 A하고 B랑 뽑히는 거랑 B랑 A랑 뽑히는 거랑 어때? 둘은 같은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4명 중에서 3명 이렇게 뽑고 여기다가 교차되는 건 안 되지. 2 곱하기 1 이렇게 나눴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맞지? 그렇게 해서 약분하게 되면은 정답은 6가지다 이렇게 구하는 것이 조합이야. 그러면 한 장 넘겨보시면 순열은 오케이. 조합을 넘겨보시면 자, 조합을 이야기하는 것은 다시 여기다 적어줄게. 그냥 조합은 NCR이라고 표현합니다. 뭐라고? NCR. 오케이. 내용은 되게 간단해요. NCR은 무슨 뜻이냐면 그냥 방금처럼 말하는 거와 똑같은데 4C2 어떻게 구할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됐습니까? 이해 가죠? 얘 말처럼 하면은 R100, N, P, R을 잡아주시면 이게 이렇게 푼다고 적혀 있어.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 NPR은 아까 어떻게 풀었지? NPR.
그 n-r 팩에다가 n 팩을 올려준 거였지. 괜찮지? 그러면 조금 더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몇 나왔지? 4 곱하기 4 곱하기 3이 나왔지. 여기 이미 계산했잖아. 근데 하필이면 여기다 몇 팩을 다시 해라? R팩. 2 곱하기 2를 정리해줘라. 맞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런 것들을 좀 외울 필요가 좀 있습니다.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외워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순열은 순서를 만드는 것을 순열이라고 합니다. 순서를 카운팅하는 것을 순열. 그래서 NPR로 표현을 할 거고, 조합은 방번 두 번을 뽑는 거니까 순서에 대한 제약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4C2, 4CR 이런 식으로 NCR로 표현합니다. Combination이라고 얘기하다 합니다. 됐습니까? 이해 갔죠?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순열과 조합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했다. 여기까지 괜찮지? 다시 앞으로 넘어갈게. 이번에는 몇 개만 풀어봅시다. 자, 이제 순열에서 말들만 몇 개.